예, 어, 지금 보시고 있는 버섯은 참나무 고사목입니다. 이 참나무 고사목에 음, 제가 어, 버섯 하나를 뒤집어서 이와 같이 음, 미리 촬영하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뭐같이 생겼습니까? 어, 여름철에 땀을 식히기 위해서 손으로 이렇게 부채질을 하잖아요. 예, 정말 부채같이 생겼습니까? 예, 이것은 그 모양이 부채같이 생겼다라고 해서 부채버섯이라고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여기 예, 지금 보신 부분은 어, 아랫부분이고요. 윗부분은 이와 같이 음, 생겼습니다. 예, 부채버섯의 모양 음, 스케치를 조금 하고요. 예, 어, 지금 음, 참나무에 이렇게 참나무 고사목에 부채버섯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버섯의 학명은 Panellus stipticus Bull P. Karsten이란 음, 그런 학명을 가지고 있고요. 식용으로는 부적합합니다. 어, 활엽수류의 고사목이나 음, 그루터기, 여기에 중첩되게 무리지어 발생합니다. 지금 무리지어 발생한 모습 여기 보셨죠? 예, 무리지어서 이렇게 발생한다. 어, 그리고 갓의 지름은 일 내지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조그맣단 얘기죠. 어, 부채형 내지는 콩팥형입니다. 갓의 표면은 보시는 것처럼 담황갈색이고 가장자리는 안으로 말립니다. 안으로 말려 있는 모습 보이죠? 어, 뒷부분, 뭐 아랫부분을 보시면 여기, 예, 아, 말려져 있는 모습이 확실히 보이죠? 예, 음, 안쪽으로 말린다. 그리고요, 음, 주름살은 음, 좀 전에 보신 것처럼 빽빽하고요. 황갈색이면서 연락맥이 있습니다. 자루는 매우 짧고 황갈색입니다. 자루, 음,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요, 요것이 자루인데요. 어, 아주 짧지요? 예, 자루는 아주 짧고 황갈색이다. 예, 지금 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어, 직접 음, 가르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루야, 자루의 부착 형태는 측심생이고요. 어, 턱받이는 없습니다. 어, 조직은 흰색 내지 담황색이고 가죽질로 질깁니다. 그리고 강한 매운맛이 있어서 어, 식용으로는 부적합하다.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음, 부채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부채버섯의 예, 갓 표면은 이와 같이 생겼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버섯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